거래는 싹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안녕하세요, 베니아입니다. 저는 오늘 일산에 나와 있습니다. 일산은 서구와 동구, 덕양구가 합쳐져서 약 110만의 도시, 많은 인구가 사는 곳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산 신도시라 하면 일산 서구와 동구를 같이 합쳐져서 이제 일산 신도시라고 주로 이야기하는데요. 저는 오늘 일산 신도시 주엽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일산 신도시는 대표적인 1기 신도시로 평촌, 산본, 분당 들과 1기 신도시 특별법에 의해서 앞으로 이제 용적률이 상향되고 또 개발이 좀 예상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일산 신도시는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린 평촌이나 노원구 편에서와 유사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고 평지이고 그리고 오래된 아파트이긴 하지만 학군이 잘 갖춰져 있고 학원가가 잘 갖춰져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 주변에 삼송이나 파주 이런 일대에서 아이들을 키우다가 초등학교 때까지, 그러다가 중고등학교 때는 여기 일산 후곡 학원가로 라이딩을 하거나 또 이사를 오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일산이 또 사람들이 많이 매수나 전세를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는 그래도 일자리 노선과 가깝고 교통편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기본적으로 지하철이 잘 갖춰 있습니다. 일단 3호선이 있고 또 위로는 경의중앙선이 있고 GTX A 노선과 대곡 소사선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철 호재, 1기 신도시 개발 호재 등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기대하는 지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주엽역을 기점으로 해서 이 일대 아파트를 좀 둘러보면서 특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엽역 바로 앞에 이렇게 장을 쓴 걸 볼 수 있습니다. 단지와 단지 사이에 인도가 잘 넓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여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또 어른분들은 좋아하거든요. 또 특색 있고 또 시장의 분위기도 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가을이라 양 옆으로 큰 나무에 낙엽이 지는 것들이 운치가 있고 분위기가 있네요. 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아파트는 주엽역 뒤편에 있는 삼익아파트 4단지입니다. 37, 47, 68평형이 있고요. 주로 대형 평수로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연식은 94년도에 지어졌고요. 현재는 29년차 아파트입니다. 매매가는 8억 5천, 전세는 5억 1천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갭으로 투자한다면 3억 3천 정도 될 것 같고요. 이 주변으로 보면은 굉장히 좀 한적한 느낌으로 볼 수 있고, 평일 낮 시간이다 보니까 어른분들이 좀 많이 눈에 보이고요. 보통은 이 관리가 잘 안 되는 곳들은 단풍 같은 곳이 있으면 널브러져 있거나 쓰레기랑 같이 있는 편이기도 한데, 누군가가 좀 관리하고 정돈이 된다라는 느낌도 듭니다. 최근에 좀 이슈가 됐던 투자 방법 중에 하나가 신도시 재건축 상가 투자였는데, 흔히 말해서 석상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개발이 상가까지 묶어서 아니면 상가 단독으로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곳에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그간에 매매가가 많이 눌려 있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갔었고, 일반적으로 이제 예전 이제 30년 차 이런 단지 상가의 구성은 뭐 대부분 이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편의점, 미용실, 세탁소, 아이스크림 가게, 치킨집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가판에서도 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을 시기라 그런지 집을 사러 왔다라고 하면 동네와 뭔가 사랑에 빠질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느낌도 사뭇 들기도 합니다. 집을 사러 왔었을 때 춥거나 덥거나 하면 그런 기억이 동시에 남는데, 지금 날씨도 좋고 이렇게 단풍도 잘 어우러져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문촌초등학교입니다. 쭉 한번 걸어가면서 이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겠습니다. 뭐 단지 단지마다 다 둘러보면 좋겠지만 몇 구획만 좀 돌아봐도 아, 여긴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구나, 요 한 파트가 복사 붙여넣기 되어 있다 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자전거도 되게 많죠? 이건 이제 학생들이 중고등학생 정도의 사람들이 많다는 거고. 문촌마을 5단지입니다. 예전 아파트들 보면 되게 재밌는 게 이렇게 테니스 코트, 약간 운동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는 걸 좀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지금 문촌마을 5단지고요. 29년차, 그리고 48평형이 제일 적은 평수입니다. 일산 신도시의 특징이 그러하듯이 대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고, 48평형 위주로 매매가는 8억 4천, 전세는 4억 7천, 갭으로 투자하면 3억 7천 정도, 네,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실 저도 경매 투자를 처음 시작했었는데 낙찰받은 곳이 문촌마을이었거든요. 왜냐하면은 거기가 오마 학군에 배정이 될 수 있고, 그리고 학원가도 잘 갖춰져 있고 매매 수요도 어느 정도 꾸준했기 때문에 낙찰을 받았는데, 그래서 여기 오마 학군 주변에 이 일대도 잘 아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문촌마을 5단지 단지 내인데요. 제가 저번에 갔었던 뭐 노원이나 평촌 이 일대는 오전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2중, 3중 주차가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많진 않지만 지하 주차장도 있고 대형 평수 위주다 보니까 주차 공간에 약간의 여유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쾌적한 느낌이 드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산에 오랫동안 사신 분들은 집만 좀 고쳤으면 주변에 이미 친구들도 있고 상권도 다 알고, 굳이 내가 상급지로 가지 않아도 내가 지금 삶이 만족스럽기 때문에 계속 또 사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일기 신도시 처음 들어가신 분들. 그래서 보면은 원래 기존 샤시가 약간 누런 빛이잖아요. 근데 약간 흰 색깔 샤시 보이시죠? 네. 수리를 해서 쓰고, 샤시가 제일 비싸니까 그 안에도 좀 수리가 되어 있다라고 예측을 할 수 있죠. 그래서 경매할 때도 내부는 집을 못 보니까 그런 것들도 예측할 수 있죠. 한 2천, 3천은 세이브 하겠구나 이런 마음으로 평수 곱하기 인테리어비 계산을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저희가 지금 온 곳은 문촌마을 2단지 라이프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부동산 이름 보면 라이프 부동산이라고 써있죠. 보통 이제 단지 내 부동산은 그 아파트 단지의 명칭을 따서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단지 상가가 2층, 3층까지 올라가면 이렇게 학원이나 교습소, 많게는 뭐 치과까지도 종종 보기도 해요. 여기는 매매가가 45평형 기준으로 8억 3천에 전세는 4억 8천, 매매 전세 갭은 3억 5천 정도 합니다. 사실은 일산은 굉장히 눌려 있었던 도시 중에 하나였어요. 조정을 풀어달라 이런 이야기가 있었고, 최근 2, 3년 사이에 2020년 초반부터 급격하게 금액이 폭등했습니다. 폭등. 폭등이란 키워드가 되게 중요한데, 서서히 오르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큰 수익률을 기대하기 어렵거든요. 근데 폭등이라는 것은 심리가 많이 눌려 있다는 거기 때문에 싸게 살 수 있고 투자금을 적게 들일 수 있고 금액이 많이 오른 만큼 큰 수익률을 기대하고 exit도 할 수 있다는 거죠. 일산 투자하셔서 많이 고생하시다가 또 돈을 버신 분도 많이 있습니다. 오른 이유는 약간 풍선 효과 같아요. 지금 현재는 이제 재건축 이슈로 조금 그 호가가 유지되는 듯 하고요. 네, 여기도 다른 재건축 단지와 유사하게 현수막이 있습니다. 저번에 노원구 갔었을 때는 건설사 현수막들이 좀 붙어 있고 했는데 이곳은 아직 그런 것이 없다는 걸 보니까 아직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추진되지 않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일산의 대표적인 중학교인 오마중 후문에 나와 있습니다. 정문은 다소 복잡하기 때문에 후문에 나와 있고요. 예전에 제가 평촌편에서 어떤 학교를 좀 기억하면 좋다고 했죠? 피디님? 네, 귀인중학교였는데 여기 일산에서는 대표적인 학교가 오마중입니다. 학업 성취도가 높고 명문 학원가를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 초, 오마중 이런 라인이 그래도 가장 선호하고 이 일대 그래서 전세 매매 시세가 그래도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는 이 학교가 오마초고요. 제가 아까 설명드린 곳이 오마중입니다. 자전거 엄청 많죠? 네, 아이들이 안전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뭐 LED 등 같은 것도 이런 표기판도 해놓은 걸 볼 수 있고요. 여기도 단지 내 상가고요. CU도 있고 미용실, 무인 아이스크림. 또 요즘 많이 하는 것 중에 무인 문구점, 그리고 무인 카페 이런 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LG 롯데 9단지고요. 일산 신도시는 아파트 단지명이 좀 특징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다른 지역들은 그 건설사 브랜드의 명칭을 따는데 이곳들은 뭐 라이프, 후곡, 뭐 문촌, 다른 지역에서는 좀 볼 수 없는 그런 특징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단지 안을 잠시 비춰봐 드리면 여기가 참고로 지하 주차장 가는 그 계단이거든요. 이제 구축 아파트는 지하 주차장과 지상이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지하에 주차를 하고 계단으로 나와서 이제 여기 엘리베이터를 타고 와야 하는 거죠. 지하 주차장이 아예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지만 뭐 완전 신축과는 좀 차이가 있고요. 여기도 29년차 아파트고 20평대부터 31평대까지 고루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가는 31평형 기준으로 7억 7천에 전세는 5억 3천, 전세가율이 한 70% 가까이 되네요. 7억대니까 내가 너무 대형 평수는 부담스러워 금액이라고 하면 신혼부부나 아니면 아이가 한 명 정도 있는 가구라면 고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래된 아파트는 사실은 이 승강기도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도 내가 같은 집을 사더라도 뭐 공용시설, 뭐 배관이 됐던 이런 엘리베이터가 됐건 도색이 됐건 수리를 마치고 오면 내 불편함을 좀 줄일 수 있겠죠. 네.
여기는 다 실거주예요.
네.
거의 투자하는 사람들이 거의 많지는 않아요.
네. 네.
업무 지역이 아니고 다 주거 지역이기 때문에 거래는 싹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띄엄띄엄은 돼요. 가격이 많이 다운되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거래는 돼요.
네, 저는 지금 후곡 학원가에 왔습니다. 이쪽에는 학원가가 굉장히 많은데요. 무려 학원가가 248개, 222개, 거의 500개 가까운 학원가가 이 후곡 학원가 주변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오마중, 오마초 주변으로 굉장히 많은 학원가와 또 이에 맞춰서 전세 매매 수요도 받쳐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한번 쭉 걸어가면서 얼마만큼 학원이 받쳐져 있는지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학원 굉장히 많죠.
여기도 보시면은 영어학원, 수학학원, 뭐 어린이 치과도 있고요. 굉장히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저 맞은편에도 학원이 엄청 많은 걸 볼 수 있죠. 요즘같이 이렇게 거래가 많지 않을 때는 기본적인 학원이나 학교 이런 가중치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후곡마을 16단지입니다. 목요일인데 이사하는 세대도 보이네요. 31평형 기준으로 7억 3천 매매가에 전세는 4억 3천, 갭으로 하면은 한 3억 정도 들어가겠네요. 여기도 30년차 가까이 되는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보도블럭 끼고 이렇게 주차를 해놓은 거 보면 좀 주차가 빡빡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큰 공원입니다. 엄청 넓고 사방으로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뒤편에 강선 공원도 있고, 네.
네, 베니아입니다. 1기 신도시는 정말 다양한 곳들이 있는데 오늘 잠깐 인터뷰할 분은 지금 부천 신도시에 또 오랫동안 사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신도시마다 약간 좀 다른 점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인터뷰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나요?
풀리입니다.
네. 부천 신도시에 사신 지 얼마나 되셨죠?
한 25년 넘은 것 같아요.
네, 25년 정도 사셨는데 일산이랑 또 어떤 점이 좀 다르다고 느끼세요?
네. 우선 일산은 교육이 잘 되어 있는 게 학원가가 크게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부천이랑 많이 다른 것 같고, 부천 중동 신도시는 교통이 좀 중요한 요소라면 여기는 학군이 좀 중요하겠다라는 게 좀 느껴졌어요.
부천은 뭐 학군이 좋은 곳이 없나요?
학군이 좋은 곳은 있는데 부천은 학군 때문에 이사 오시는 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 밖에도 다른 점이 있을까요?
부천보다는 재건축 움직임이 그래도 일산이 더 많은 것 같아요. 플랜카드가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많이 붙어 있는 것이 보였고, 부천은 이야기는 있지만 지금은 좀 많이 들어간 상태거든요.
그러면 여기 단지 구성이나 이런 건 거의 비슷하다고 느껴지나요?
구성은 부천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비슷해요. 여기가 층수가 더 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근데 부천도 원래 분양받으셔서 오래 사셨다거나 아니면 자녀의 뭐 손자 손녀 돌보려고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작은 평수에 사시거나 하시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비슷한 것 같아요.
말씀해주신 것처럼 부천과 일산은 똑같은 어떻게 보면 일기 신도시로 탄생을 했는데, 부천은 약간 더 교통을 좀 중시하는 분들이 오시고, 또 일산은 반대로 좀 학군을 또 중요시 하시는 분들이 오신다. 또 입장에 따라서 어떤 선택을 할지 좀 나뉠 것 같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베니아입니다. 저는 주엽역에서 시작해서 이 일대를 쭉 둘러보고 다시 주엽역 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단지별 특징과 일산의 분위기, 인터뷰까지 쭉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일산은 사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살고 굉장히 넓은 지역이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 하나만으로는 전부 다 이해하시기는 아마 어려우실 겁니다. 일산 신도시와 그 덕양구 일대의 또 분위기도 사뭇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셔서 한번 임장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임장을 온전히 할 수 있는 시간은 주말이 대부분일 거고, 또 날씨가 너무 춥거나 덥거나 비가 오면 사실 임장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순수하게 임장을 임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서 시간 나면 해야지가 아니라 시간을 내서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임장도 차곡차곡 데이터베이스를 쌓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임장을 한번 왔기 때문에 나중에 이 아파트를 매수할 때 오지 않더라도 충분히 손품으로 OTP를 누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도 평소에 이렇게 임장을 사신다면 더 나은 실거주 투자자로서의 발돋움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